주께서 물의 경계를 정하여 넘치지 못하게 하시며 다시 돌아와 땅을 덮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찬송가 삼백칠십 장 부르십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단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오늘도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clears throat> 새날을 저희에게 허락하사 이 한날도 주의 은혜를 힘입어 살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 한날 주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때에 그리스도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는 삶을 살아가게 하시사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일 장 일 절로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로 십삼 절의 말씀 봉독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 가운데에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라 하시고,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뉘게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시니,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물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뭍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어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를 맺는 나무를 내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셋째 날이니라. 아멘. 이제 오늘부터 창세기에 있는 말씀을 상고합니다. 창세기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것으로 선언을 시작합니다. 이후의 모든 역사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신 목적을 이루어 나가는 하나의 과정입니다. 하나님은 존재하는 모든 것의 근원이십니다. 하늘과 땅과 만물, 시간과 관계와 역사가 모두 창조의 결과물입니다. 창조는 존재할 뿐만 아니라 역할과 의미도 부여합니다. 존재하는 모든 만물에는 존재의 의미가 있다는 말입니다. 없던 존재를 지으신 데서 머물지 않으시고 그 존재가 제 역할을 감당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창조입니다. 하나님은 혼돈에서 질서를 창조하십니다. 혼돈은 어떤 의미나 목적, 제 역할도 없이 모든 것이 뒤엉켜 있는 상태를 뜻합니다. 하나님의 창조는 이러한 혼돈 속에서 질서를 부여하시는 일이었습니다.
공허의 세계에 빛을 창조하셔서 흑암이 물러가게 하시고 물을 나누고 모으셔서 하늘과 땅이라고 하는 공간을 지으셨습니다. 창조의 세계의 오묘함이 여기에 있습니다. 모든 피조물이 이제 제 의미를 얻고 제 역할을 수행하게 됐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이 부여하신 소명의 자리에 있을 때 참된 존재의 의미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말씀대로 빛이 생기고 물이 나뉘며 공간이 생겨났습니다. 있으라 하시는 말씀은 존재하라는 명령이고, 나뉘라, 드러내라, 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자기 자리에서 소명을 감당하는 뜻입니다. 인간은 이 소명을 망각해서 타락했지만 하나님은 훗날 구원자를 보내시어서 새롭게 하십니다. 그분이 바로 말씀이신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은 그분 안에서 새 인류를 창조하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날마다 말씀을 통해 듣고 순종하는 이들에게 새 창조의 기적을 맛보게 하십니다. 갈뱅은 이 세계가 하나님의 지혜와 영광을 드러내는 극장과 같다고 했습니다. 사람은 그 무대의 배우이고 이 모든 드라마의 연출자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고로 하나님의 뜻대로 세상이 질서 있게 운행될 때에 하나님은 심히 좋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기뻐하십니다. 그렇다면 하루하루 하나님의 목적에 부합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창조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오늘도 만물을 돌보고 섬기는 청지기로 살아감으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신령한 은혜와 은총을 받아 살아가시는 복이 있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만물을 창조하시고 오늘도 역사를 주관하시어서 우리로 하여금 주님 약속하신 축복 안에 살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부여하신 질서에 부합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시사 만물과 함께 조화를 이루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놀라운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육십사 장 부르십니다.
기뻐하며 경배하세 영광의 주 하나님, 주 앞에서 우리 마음 피어나는 꽃 같아 죄와 슬픔 사라지고 의심 구름 걷히니 변함없는 기쁨의 주 밝은 빛을 주시네. 땅과 하늘 만물들이 주의 솜씨 빛내고 별과 천사 노랫소리 끊임없이 드높아 물과 숲과 산과 골짜 들판이나 바다나 모든 만물 주의 사랑 기뻐 찬양하여라.
이제 다 같이 합심해서 중보기도 하십니다. 오늘은 하나님이 세워주신 각 가정과 각 나라와 민족의 지도자들 위해서 기도합니다. 일평생 하나님만을 왕으로 모시며 순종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자녀들 되도록 기도하십니다. 공동체가 바벨처럼 나누어지지 않고 성령으로 하나 되는 이 땅의 교회들이 되어지도록 기도합니다. 계속되는 질병 속히 종식시켜 주시고 고통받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건져주시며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 땅 치유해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기를 위해 기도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우리로 하여금 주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시간 합심해서 중보 기도하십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가무하심과 교통하심이 청지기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은총을 받아 살아가기 원하는 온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